사순절묵상 7일째 마태복음 10장 5절에서 15절 말씀을 통해 제자들을 보내신 예수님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12명의 제자를 세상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상으로 보내신 것은 세상 가운데 목자 없는 양들을 위해서 보내셨습니다. 하지만 제자들이 가야 할 길은 목자 없는 양들을 찾아갈 때 사랑을 받고 축복을 받는 자리가 아니라 10장 16절 이하의 내용처럼 미움을 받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계셨습니다. 제자들이 가야 할 그 길은 영광의 길이 아닌 핍박과 고난의 길임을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고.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삯꾼이 되는 걸 원치 않으셨습니다. 일한 대가로 받는 삯으로 사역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은혜로 살아야 하지만 주어진 길을 걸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디모데전서 6장 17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서 자기를 찔렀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돈을 사랑하게 되면 돈에 길들여지게 되고 결국에는 믿음에서 떠나 많은 걱정으로 가득 찬 인생을 살게 된다는 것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은 제자들이 앞으로 가야 할 길은 단지 그들의 손에 먹을 것을 가득 쥐어준다고 갈 수 있는 길, 살 수 있는 길이 아님을 아셨습니다. 제자들이 붙잡아야 할 것은 배낭이나 두벌옷이나 실이나 지팡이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만족할 줄 알 때 온전히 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을 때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붙잡고 싶은 것을 때론 놓을 수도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손을 꼭 붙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험한 광야와 같습니다. 이 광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며 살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로 살아가는 방법을 깨달아야 합니다. 오늘 사순절 일곱 번째 날에는 그런 은혜를 깨달아 우리에게 주어진 삶에서 승리하는 예수님의 제자 되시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 그 길을 함께 걸어갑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